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 등산교실 양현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종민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설악산에 왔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제가요, 살짝 고백할 게 있는 게, 설악산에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으로 와보고요.
네.
이렇게 등산은 그 이후 처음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럼 이번 기회에 한번 설악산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실 설악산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명산으로 꼽기도 하지만은 금강산에 비해서 좀 밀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죠.
네. 아, 네.
그런데 이제 저도 금강산을 다녀와 보고 또 설악산은 많이 다녔죠.
네.
근데 비교해 보면은 역시 설악산이 좋습니다. 설악산은 금강산은 이제 외부에서 보기 참 멋진 경치가 많죠.
아, 네, 그렇죠.
그런데 설악산은 진짜 아름다움을 보려면 좀 높이 올라가고 깊숙이 들어가서 절경을 감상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놓고 봤을 때 더 멋진 곳을 치라면 저는 금강산보다 설악산을 더 쳐주겠습니다.
아, 네. 아, 안 그래도 지금 올라오면서요, 이 백담 계곡을 살짝 봤는데, 정말 절경이더라고요.
네. 네. 네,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계곡 중에 하나가 바로 백담 계곡.
네, 네,
대청봉 올라갈 때까지 아름다운 담이 100개나 이어졌다 해서 바로 백담 계곡이라고 하는 거죠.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은요, 오늘은 이렇게 아름다운 설악산에서 또 스마트 등산교실 아주 스마트하게 시작을 해야겠죠?
네.
선생님, 오늘은 또 어떤 좋은 내용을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등산에 좋은 트레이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산에 좋은 트레이닝이요.
네.
그런데 쉽게 생각할 때 등산 자체가 트레이닝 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기도 한데 사실은 등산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하기가 어렵겠죠.
네. 그렇죠.
예, 그런데 그 한 번 정도의 운동 가지고는 제대로 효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네.
어떤 운동이든지 그 운동의 효과를 제대로 얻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한 4번 이상 정도는 그 운동을 실시를 해줘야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등산을 해가지고는요, 등산 효과를 15% 정도밖에 얻을 수가 없죠.
네. 아, 그래서 오늘 등산을 위한 트레이닝을 알려주실 거네요.
예. 네, 그래서 주중에 산에 못 가더라도 집이라든지 직장에서 다리 근력을 강화하는 트레이닝을 하면은 등산을 더 즐겁게 할 수도 있고 등산의 운동 효과를 높일 수가 있는 것이죠.
네. 네, 네. 아, 네.
더군다나 요즘에 산에서 여러 가지 사고들이 발생하는데 그 사고 통계를 보면은 3분의 2 정도는 하산할 때 발생한다는 얘기인데, 예, 내려올 땐 다리가 풀리고 다리 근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바로 그런 안전사고들이 주로 하산 시에 발생한다는 거죠.
네. 아, 맞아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하산할 때 많이 쓰는 다리 근육을 좀 강화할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다리 근력은요, 체중이 많이 나간다거나 또 나이가 드신다거나 이러면은 좀 다리 근력이 좀 떨어지죠.
그렇죠, 아무래도.
예, 민첩성도 떨어지게 되고, 그리고 또 나이 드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제 엉덩이도 좀 근육이 좀 줄어들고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하체 근육이 참 중요한 것이죠.
네네, 그쵸.
그래서 하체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트레이닝이 필요한데, 더군다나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것이 그 내려올 때 쓰는 근육은요, 신장성 근육이라는 걸 써요.
네. 아, 신장성 근육이요?
보통 올라갈 때는요, 근육이 보통 수축을 하면서 힘을 쓰는 것을 이제 수축성 근육 운동이라고 하는데, 보통 일반적인 근육 운동은 대부분이 그 수축하는 근육 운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
네. 네네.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내려올 때는요, 이게 다리를 길게 뻗으면서 아래쪽으로 뻗으면서 힘을 쓰죠.
아, 네.
그러면서 다리 근육을 늘린 상태에서 힘을 쓰는 그런 신장성 근육 운동을 많이 하게 되는데, 특히 이 신장성 근육 운동은 평상시에 잘 사용하지 않고 단련이 부족하고 또 금방 또 그 근력이 약해지기도 해요.
잘 안 쓰죠? 네. 네.
나이 들면은.
네.
그래서 하체 운동을 하는데 이 신장성 근육을 좀 강화하는 트레이닝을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올라갈 때도 쉽게 올라갈 수가 있고 내려올 때도 사고를 예방하는 데도 좋고 장점이 많은 거죠.
아, 신장성 근육을 늘리면 안전에도 이렇게 도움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좀 전에요. 이렇게 직장이나 일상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을 하면 좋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손쉽게 할 수 있는 동작 가르쳐 주세요.
네. 하체 근육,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대표적인 운동법이 트레이닝 하신 분들은 많이들 하세요.
네.
스쿼트라는 운동이 있습니다.
아, 예, 많이 들어봤어요.
예, 이 스쿼트라는 운동을 하게 되면은 다리 근육이 강화되고 또 힙도 up이 되고, 예, 근육도 붙어가지고 다시 이쁜 이렇게 몸매도 유지할 수가 있고 좋은 운동이죠.
네. 네. <laughs> 네.
직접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자, 스쿼트 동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예, 팔을 이렇게 편안하게 앞으로 잡으시고요. 자세를 낮추면 앉는데, 이렇게 앉는데 그냥 편하게 앉으면은요, 이 무릎이 발끝 앞으로 나옵니다.
네. 네.
예, 그런데 스쿼트 동작은 좀 더 강도를 높이기 위해서 내려갈 때 무릎이 발끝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하는 거죠. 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앉으면 더 힘들죠.
아, 네네.
예, 자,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죠. 양현 씨가 한번 해볼래요? 예, 예.
네.
자, 팔을, 예, 예, 자세를 낮추세요.
자, 이렇게 다리를 넓히고 팔을 앞으로 들고 천천히 펴고.
예, 허리는 똑바로 펴고, 예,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게 굉장히 힘들죠? 근데 너무 뒤로 빼니까 더 힘든 거예요.
네.
너무 뒤 많이 빼면 많이 힘드니까 적당히 무릎 요 앞으로 나오지 않을 정도로만, 예, 다시 앉았다 일어났다 천천히, 예.
네. 아.
천천히, 천천히 하면 더 힘들어요. 예, 빨리 하면 더 쉽고, 그래서 천천히 하는 게 더 효과가 좋다는 거죠.
아.
자, 앉았다 일어났다. 예. 잘하시네. 아직은 근육이 생생하신 것 같아요.
쌩쌩한가요?
네.
네.
자, 이런 자세를 하면 되는데요.
네.
스쿼트는 횟수가 참 중요해요. 운동에는 횟수가 중요하죠.
네.
자, 예, 자신이 한 번 이렇게 연속해서 할 때 최대로 할 수 있는 횟수가 예를 들어서 한 15번이다.
얼마만큼 해야 될까요?
그러면은 3분의 2 정도만 하는 겁니다. 15번을 다 하면은요, 그 다음에 너무 지쳐가지고 운동의 효과를 제대로 얻을 수가 없어요.
아. 네.
그래서 3분의 2 정도면은 몇 번이 될까요?
어, 다, 10번.
15번이라면은 10번, 10번 한다면은 7번 정도.
그렇죠.
예, 그 정도만 하고 15번이라면 10번만 하고 쉬는 겁니다.
아, 음, 네.
그게 한 세트예요. 그 다음에 다시 10번을 하고 또 쉬어요. 두 세트 한 거죠.
네.
또 10번을 하고 쉬어요. 그럼 세 세트? 예, 이렇게 해서 한 번 시작을 하면은 최소한 3세트 이상은 해줘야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아, 네.
예.
아, 그래요.
그리고 보통 이제 오전에 잠깐 직장에서 쉴 때 한 3세트 정도.
아, 네.
그 다음에 오후에 또 식사한 후에 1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한 3세트. 또 집에 가서 퇴근한 후에 집에 가서 밥 안 쳐놓고 한 5세트 여유가 있으니까 요 정도만 이제 오전, 오후, 저녁만 해주잖아요.
음, 네. 네네. 네.
한 달만 지나면은 놀라운 변화가 나타납니다.
네.
만져보면 달라져요. 그리고 뒤도 힙도 up돼 있어요.
어,
예, 그리고 산에 올라가면은 힘들지가 않아요.
네.
내려올 때 무릎에 탄력이 살아있어요. 다리 근력이 힘이 있어야 무릎도 아프지 않고 탄력이 있는 거죠.
아,
중심도 잘 잡고 민첩해지고
네. 내려올 때 다리가 이렇게 막 떨리더라고요.
그런 게 없어지는 거죠.
<laughs>
예, 여러 가지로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스쿼트라는 것이죠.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러면은요, 제가 이렇게 스쿼트도 하고, 제가 지금 사는 곳이 아파트 5층인데, 이렇게 5층도 계단 막 이렇게 올라다니고 있거든요? 이것도 도움이 되는 운동일까요?
네, 좋은 방법입니다.
네.
지금 현대인들이 체중이 늘고 다리 근력이 약해지는 가장 주된 원인이 뭐죠? 자동차, 에스컬레이터, 엘리베이터 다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그것만 없애더라도 사실은 등산을 위한 별도의 트레이닝을 필요 없을 정도예요.
네.
그런데 이제 에스컬레이터, 엘리베이터 직장에서 이용 안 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러면은 최소한 퇴근 후에 집에 가서라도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말고 계단을 올라가세요.
<laughs> 네. 음, 음,
5층이라면 제가 볼 때는 한 5번 오르락내리락 해보시죠.
네.
예. 근데 내려올 때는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게 좋겠네요.
네.
왜냐하면 내려올 때 무릎을 상할 수가 있으니까, 올라갈 때만 계단을 이용하고 내려오는 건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한 5번 정도, 10층이라면 한 3번 정도, 이 정도 매일매일 하면은요, 그것만으로도 정말 좋은 트레이닝, 다이어트 효과까지 얻을 수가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아, 네네. 아, 그렇네요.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함께 잘 배워보셨죠? 스쿼트 동작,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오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하체 근육, 그리고 hip up, 그리고 엉덩이 근육까지 발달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유념해 두시고 잘 기억해 두셨다가요, 매일매일 실천하셔서요, 주말에 아주 스마트하고 건강한 등산 즐기시길 바랄게요.